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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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미스터 리입니다. 하하. 오늘은 9월 3일 일요일이에요. 일요일입니다. 세수하고 나왔어요. 제가 어저께 카메라가 갑자기 팍 꺼지더라고요. 근데 다시 하기가 귀찮아가지고 그리고 잠들었어요, 일찍. 그래서 조금 아까 새벽에 영상 편집해서 올려놓고 조금 더 자다가 지금 7시 23분이에요. 이제 출발하려고요. 뭐야, 뭐 쓰레기를 저렇게 버려놨지? 야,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쵸? 에이, 창피합니다. 창피해. 진짜 트럭커들의 망신이에요. 그죠? 저런 거는. 일단 시동을 걸고. 에휴, 왜 저러고. 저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트럭커들. 자기가, 아니, <laughs> 저기에서 여기 쓰레기통 여기 뒤에 바로 있는데 저렇게 버리고 가고 싶을까요? 몸이 불편하신 트럭커인가? 에휴, 참 한심합니다. 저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어저께 볼보 이 트럭 말씀드리다가 말았잖아요. 가격이 얼마인지. 그거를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제 트럭이 여기에 스펙이 이렇게 웬만큼 나올 거예요. 볼보 엔진은 D13이에요. 모델은 D13 TC 엔진이고 455마력이에요. 455마력. 500마력짜리도 있는 것 같은데, 네, 저는 뭐 455마력이면 충분해요. 여기 이삿짐이 무겁지 않아 가지고 별로. 트랜스미션은 ATO <laughs> 번호 이렇게 써 있고요. 12단이더라고요. 12단. 뭐 iShift라고 하는데 회사가 어느 회사인지는 모르겠어요.
어디에서 만드는 거지? 미션은? 아무튼 그렇게 돼 있고요. 아, 이게 이 페인트 색깔 이름이 Smoky Mountain이네요. Smoky Mountain. 자, 제 스펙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스펙은. 그래서 뭐 헤드라이트 밝아서 좋더라고요, 진짜. 전에 그 피터빌은 약간 모델이 오래돼 가지고 헤드라이트 밝지 않았었잖아요. 헤드라이트 밝아서 좋고, 이거는 알코아인데 뭐 mirror polish라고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광이 더 나서 mirror polish인가? 거울처럼 빛나는 광을 소지한 알코아 휠이 장착돼 있어요. 뒤에도 마찬가지고요. 이것도 Alcoa mirror polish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요 위에, 그죠? 이렇게 써 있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뒤에 APU 팬이고요. 150갤런 탱크 두 개가 달려 있어요. 근데 보시면 탱크가 위치가 하나는 여기고 저쪽 거는 조금 이쪽으로 더 왔어요. 왜냐하면 APU를 달면서 저 기름 탱크를 이쪽으로 뒤쪽으로 좀 밀었더라고요. 공간이 좀 필요했나 봐요. 자, 실내는 보여드렸고 455마력 Alcoa mirror polish 림이 장착된 Smoky Mountain 컬러의 볼보 VNL 860입니다. Globe Trotter XL. Hello Mr. Lee 번호판이 달려 있고요. 저 이제 들어가서 저 쓰레기 좀 치우고 차 가격을 말씀드릴게요. 할부가 얼마를 내는지 그런 거요. Loves가 다시 보이네요. Thank you, Loves. 자, 고속도로 10번 들어가고 있고요. 제 트럭 가격 어저께 말씀드리다 말았잖아요. 21만 몇천 불이 21만 4천 불이었나가 트럭 가격이었는데 7천 불을 할인해줘서 20만 20만 몇천 불일 거예요. 20만 7천 불이었나? 그게 트럭의 가격이에요. 그냥 트럭 자체, 볼보 트럭의 요 트럭의 가격이 20만 7천 불이고요. 거기에 이제 이 트럭을 살 때 세금을 내야 돼요. 세금이 꽤 돼요. 그래서 거의 23만 불 가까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트럭 가격으로 23만 불 정도 냈고요. APU가 14,000불이에요. APU 가격이 조금 비싸죠. 그거는 제가 그냥 한 번에 돈을 다 냈어요. 14,000불은 그냥 다 냈고, 그러니까 뭐 23만 불, 24만 4천 불이라고 하고 APU를 뺐다고 하고, 뭐 이제 그거 차량 인도금이라고 하나요? 그거 선수금, 인도금. 영어로는 down pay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down pay 40% 정도 했어요. 그래서 뭐 total, 그러니까 간단하게 할부금이 한 달에 3,000불 정도 나가요. 그 전에 그린보이는 2,600불씩 냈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거보다 조금 더 많이 내게 됐어요. 한 3,000불 정도 내더라고요. 그린보이는 아무튼 요거는 3,000불 내고 5년 할부입니다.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APU를 포함한 total 가격은 23만 몇천 불이고요. 제가 이제 14,000불을 따로 빼고 40% 정도 인도금을 내고 그 나머지 부분이 융자가 된 거예요. 융자가 한 10몇만 불인데 10몇만 불을 융자를 받은 거죠. 그래서 한 달에 3,000불 할부금 내고 있습니다. 아직 안 냈어요. 내기 시작하겠죠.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그린보이보다는 할부금을, 이 트럭 가격이 워낙에 비싸져 가지고, 예, 가격이 많이 올라서 그렇습니다. 그린보이 살 때는 APU 포함해 가지고 17만 5천 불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는 23만 불이 넘으니 할부금도 조금 더 나가네요. 그렇게 된 겁니다. 이제 볼보, 요 볼보이의 몸값이 그래요. 열심히 일해야 되죠. 자, 저는 이제 샌디에고를 향해서 달려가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또 물어보세요, 댓글로. 그리고 지금 말씀드리면 제가 요새 댓글에 답글을 잘 못 드리잖아요. 오, 시간이 잘 안 나더라고요. 죄송합니다. 이해해 주실 거죠? 그래서 궁금하신 거 물어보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따로 시간을, 요 영상 중에 시간을 내서 그 댓글에 대해서 제가 대답해 드리는 시간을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제 이민 얘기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시고, 오늘도 댓글 잠깐 보니까 우리 이삿짐 회사가 초보자도 고용하냐고 물어보셨는데 초보자도 고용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회사는 버지니아에 있잖아요. 캘리포니아에 사시면 캘리포니아에도 이삿짐 회사가 있어요. 이 시스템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의 로컬에 있는 이삿짐 에이전트들이 많이 있어요. 거기 가시면 초보자들도 고용을 해줘요. 왜냐하면 이 CDL 면허가 있으면서 이삿짐 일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반갑게 맞이해 줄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삿짐 일도 로컬 에이전트들을 통해서 배우면서 이 트랙터 운전도 하는 거예요. 웬만한 에이전트에서는 트랙터 운전하는 법을 먼저 가르쳐 줄 겁니다. 경험이 없다고 하면 뭐 고용도 해줄 거고요. 이제 아시다시피 이 일은 운전보다는 이 이삿짐 나르는 일이 <laughs> 더 주기 때문에 CDL 경력이 없어도 고용을 해줘요. 전국에 이 이삿짐 로컬 에이전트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보시고 가서 apply 하시면 웬만한 에이전트들은 다 고용해 줄 겁니다. 우리 회사는 버지니아에 있는 우리 회사는 CDL 면허도 따게 도와줘요. 돈 안 받고. 물론 이제 고용 계약이 있을 거예요. 한 1년 정도, 1년인가 2년인가를 일을 해야 되는 조건이 있는 것 같아요. 버지니아에 사시는 분들은 우리 회사에 apply 하시면서 CDL 면허 따고 싶다고 하면 그게 가능할 겁니다. 제가 한 3명 정도 봤어요. 우리 회사에서 면허도 지금 이제 면허도 회사에서 일하면서 따고 오너 오퍼레이터로 일하는 친구가 하나 있어요. 크리스 브래들리라고.
아주 키도 크고 건장한 청년 크리스 브래들리, 흑인 청년이에요. 뭐 청년은 아니고 이제 결혼했죠. 오래됐어요. 원래 제가 일할 때 cash labor로 쓰던 친구였어요. Helper로 쓰던 친구인데 이제 제가 우리 회사에 와서 일해라 그러니까 일을 해가지고 회사에 와서 일하면서 CDL 면허도 따고 dispatch로 잠깐 일도 했었어요. 그러다가 owner operator로 나왔어요. 저한테 많이 물어봤었죠, 그 친구가. 그런 친구도 있고요. 그러니까 뭐 미국 전국에 이 이삿짐 트럭으로 일하시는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내가 사는 동네에 local 이 에이전트들을 찾으면 돼요. 거기에 apply 하면 거기에서 친절하게 면허를 따는 거를 도와주는 에이전트들도 있어요. 아니면 면허를 따갖고 오라는 에이전트들도 있을 거고요. 초보라도 무조건 써줍니다. 이 이삿짐 회사는 그러니까 운전하는 게 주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초보라도 그 회사에서 가르쳐 줘서 이 이삿짐 일을 시킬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 이삿짐 트럭 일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local에 내가 사는 동네를 찾아서 그걸 뭐라 그러죠? Apply 고용하는 거를 해보세요. 신청해 보세요. 그러면은 초보더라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운전 경력이 많더라도 이삿짐 경력이 없으면은 시간당 pay는 똑같을 겁니다. 이삿짐 회사들은 거의 시간당으로 pay를 해요. 회사 드라이버들은. 그러니까 초보하고 뭐 경력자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 물론 이삿짐 경력이 있으면은 pay가 높아지죠. 그리고 어떤 회사들은 요거를 이제 퍼센테이지로 company driver들한테 pay하는 에이전트들도 있어요. 우리 회사는 시간당 pay합니다. 지금 아마 한 시간당 25불, 27불, 30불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요새 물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처음에 십몇 년 전에, 11년 전에, 12년? 십몇 년 전에 여기서 회사 처음 시작할 때 제 시간당 pay가 18불인가 였어요. 처음 시작할 때 십몇 년 전에 아주 좋았죠. 제가 일반 회사 Class A 면허 따가지고 일반 회사에 처음 화물 날르러 갈 때는 mileage pay가 25센트인가 그랬었어요. 그래가지고 한 주에 뭐 한 400불?
400불도 못 받을 때도 있었고요. 완전 형편없었죠. 지금은 이 trucker들 그 기본 임금도 많이 올라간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처음 이 trucker 일을 시작하면 수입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trucker 일을 시작하면 우리 이 trucker 영상들이 많이 있잖아요. 유튜브 영상들이. 근데 뭐 물론 시작하면서 영상을 보여주신 분들도 있으시고, 근데 저는 어느 정도 돼서 시간이 지나서 이 영상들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생각하는, 내가 막상 시작했을 때 저처럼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게 사실이잖아요. 이제 경력이 필요하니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야 이제 저처럼 일할 수 있는 게 되는 게 사실이니까요. 그래서 처음에 혹시 이 trucker를 시작했다면 마음을 조급하게 갖지 마시고 견디셔야 돼요. 견디는 시간이 있으시면 점점 점점 좋아집니다. 그런 단계에 있으신 많은 한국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점점점 좋아지는 게 이 trucker 일, 모든 일이 마찬가지죠. 경험이 없을 때 하고 경력이 생기면서 수입도 좋아지고 그러는 게 사실이잖아요. 그죠? 뭐 회사도 대기업들도 뭐 연봉은 처음에 낮잖아요. 하지만 경력이 쌓이면서 연봉이 높아지는 거. 한국에서 회사 다닐 때 뭐 그런 거 있었잖아요. 보너스가 뭐 700%, 800% 막 그런 거. 그래서 분기별로 보너스 나올 때마다 갑자기 왜 그 생각이 들죠? 아무튼 이 trucker 일은 처음에는 형편없습니다. 예. 제 경험에 십몇 년 전에 처음 시작했을 때 정말 형편없었어요. 그래서 막 한 가정을 책임지는 가장이 갑자기 trucker로 초보로 일을 시작하면 힘듭니다. 물론 지금 시애틀에 그 상민이라는 친구, 그 친구는 예외예요. 예외로 회사에 취직을 했어요. 그 local job들은 거의 진짜 2년 경력이 없으면 이 드라이버를 고용하지 않거든요. 근데 그 친구는 진짜 어떻게 잘 돼서 시간당 페이도 꽤 많아요. 아주 좋은 회사에 취직해 가지고 잘 다니고 있어요. 근데 그 친구는 이제 그거 1년 정도 경력을 가지고 운전하는 거 경력 쌓아서 이 이삿짐 일을 하려고 내년에 이제 그 친구는 바로 새 트럭을 산대요. 그래서 새 트럭 사서 우리 회사에 apply 한답니다.
이제 우리 상민이도 라이언처럼 우리 회사에 와서 일을 하려고 계획을 잡고 있어요. 이제 그런 것처럼 이제 없어요, 그런 일은. 초보자를 거의 써주지 않으니까. 그 친구는 진짜 lucky였던 것 같아요. 뭐 왜 그 친구를 고용했는지는 그 회사 사정이니까 저는 잘 모르겠고, 그런 일은 없습니다. 초보자는 잘 고용하지 않아요. 그리고 월급도 짜고. 그러니까 한 가정을 책임진 가장이 초보 trucker로 시작하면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와이프께서 일을 하신다거나 그러면 이 일을 하기가 쉽고, 혈혈단신, 총각, 싱글들은 뭐 이 일을 하기가 편할 겁니다. 그래서 이 trucker 일이 또 만만치도 않고요. 저도 처음에 진짜 답답하더라고요. 이거 일하는데 집에 빨리 가고 싶고 내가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그러니까 엄청 답답했었어요. 지금은 이제 적응이 돼가지고 이 일을 하고 있지만 이 적응하기가 참 힘듭니다. 트레이닝 받으면서, 근데 저는 트레이닝 받으면서 이제 팀 드라이브로 한 3주 정도 일을 했거든요. 아니구나, 거의 한 달 반 정도. 그러니까 두 가지 단계가 있어요. 팀이 아니었구나. 처음에는 트레이너가 같이 다니지만 팀으로 다닌 건 아니었고, 이제 두 번째 단계 팀 드라이브를 하면서 트레이닝을 받았는데, 그 트레이너가 너무 좋으셔가지고요. 켄터키에서 미시건주로 거의 밤마다 제가 운전을 했죠. 겨울이었어요. 팀 드라이브로 다녔는데 아주 좋은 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바로 뭐 fuel card, 그거 파일럿 보너스 카드 만들어서 저한테 꼭 기름 50갤런씩 누게 해줘가지고 샤워 쿠폰도 만들어주고, 제가 처음에 쿠폰 없을 때는 이제 본인 카드로 샤워하게 해주고, 먹을 것도 가끔 사주더라고요. 그 트레이너가. 아주 좋은 트레이너였어요. 백인 아저씨였는데 보고 싶어요, 그 양반. 그리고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을 수도 있는데 마지막 날이었어요. 그게 트레이닝 마지막 날인데, 제가 dock에다가 이 트레일러를 후진하면서 왔다 갔다 하다가 눈이 앞에 엄청 쌓여 있었는데 그 트레이너가 봐주고 있었거든요, 후진하는 걸. 그러면서 계속 뭐 가라 왔다 갔다 하라고 하면서 제가 앞으로 트럭을 너무 많이 빼가지고 눈에다 박은 거예요. 눈 쌓아 놓은 데다가. 근데 그 트럭이 나온 지 한 한 달도 안 된 새 트럭이었는데 깨졌어요. 안개등하고 그게. 근데 트레이너가 괜찮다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봐주면서 이 일이 일어난 거라 괜찮다고 그냥 넘어갔어요. 리포트도 안 하고. 아주 좋은 트레이너를 만나서. 그래서 그 마지막 날 끝나고 제 트럭을 받으러 제가 조지아로, 이제 그 회사에서는 그레이하운드 타고 가라는 거예요. 트럭 받으러. 그래서 제가 아유 그레이하운드 못 타겠다고, 저는 이제 비행기 탈 거니까 그 그레이하운드 비용만큼 그 돈은 제가 받고 비행기표 사서 조지아로 가서 새 트럭을 받아서 나와서 일을 시작해서 했죠. 오래전 일이네요. 근데 그 당시에는 제가 그 집에서 하는 그 일이 있어가지고 세탁소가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트럭커 수입이 변변치 않더라도 버틸 수가 있었어요. 근데 만약에 제가 아무 수입원이 없이 트럭커 일만 한다고 그러면 못하죠. 주에 400불 받아가지고 어떻게 가정을 이끌어 나갈 수 있었겠습니까? 그때 집에서 와이프가 고생 많이 했죠, 사실. 그리고 와이프가 10년 동안 가게 열심히 지켜줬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열심히 제가 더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 이유가 우리 와이프가 열심히 일하면서 제가 많이 놀았었거든요. 운동하러 돌아다닌다 그러고 뭐. 그래서 지금은 제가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일할 거예요. 예. 열심히 또 일해야 되고요. 뭐 두서없는 말이었어요. 간단한 요점은 트럭커 이 일이 시작할 때는 힘들다는 거예요. 참고 견뎌야 되고요. 그러면 좋은 시간이 온다는 겁니다. 트럭커 일이 쉽지 않지만 견디고 참다 보면 좋은 시간이 오게 돼 있습니다. 네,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네, 여기 산안토니오 다운타운이 살짝 보이네요. 아, 살짝 보이는 게 아니라 지금 다운타운을 통과하는 중이에요. 알라모고르도라고 하더라고요. 저 시내. 다운타운도 멋져요, 여기도. 자, 다시 10번 interstate를 찾아서 계속 달려나가겠습니다. 자, 이제 저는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엘파소를 향해 달려갑니다. 하하. 네, 여기는 소노라라는 곳이에요. 텍사스에 지금 한 5시간 달려왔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 럽스에서 이거 라면 하나 끓여 먹고 가려고요. 신라면 뜨거운 물 부어가지고 볼일도 좀 보고, 어우, 오랫동안 앉아 있었으니까 다리가 뻑적지근하네요. 좀 걸어줘야 돼요. 라면 하나 먹고 살짝 운동도 좀 하고 그리고 가자고요. 아이고, 우리 땡칠이들 dog park에서 <laughs> 땡칠이들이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어. 저 녀석도 귀여운 것 같아요. 저 French bulldog이라고 하나 저거? 안 짖네요. 그죠? 네. 자, 그냥 단무지하고 컵라면 하나 살짝 먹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한 사발면입니다. 이렇게 식탁으로 돼 있으니까 뭐든지 이렇게 편하네요. 이게 편해서 좋습니다. 실내 공간이 넓어가지고 편해서 좋아요. 좋아졌어요. 삶이 나아졌어요. <laughs> 자, 사발면 잘 먹겠습니다. 살짝 뭐 잘 익었네요, 아주. 맛있게 잘 먹었어요. 자, 반찬 집어넣고 디저트도 먹어줘야죠. 일단 디저트는 허겐다스 strawberry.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저는 아이스크림 중에. 한국 하드를 좋아하는데 원래. 오, 뒷목이 뻑뻑하지 왜? 아이스크림 중에는 여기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바닐라도 맛있는데 strawberry가 전 제일 좋더라고요. 두 통 샀어요, 월마트에서. 요거 한 통 반 먹고 지금 반 남았습니다. 어우, 냉장고가 크니까 그전 피터빌은 이거 집어넣을 생각 하지도 못했거든요. 근데 요 볼보는 이것도 한 10개 들어갈 것 같아요. 냉동실이 커가지고. 아직 <clears throat> 30분 휴식 시간 좀 남았고, 요거 먹고 나가서 조금 운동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트럭은 여기 서 있어요. 지금 이렇게 저울 옆에 세울 데가 없어가지고 뭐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지금 저희가 이제 North American이라고 돼 있고 Moving Service 있잖아요. 여기에 중간에 이제 아마 다른 글씨가 들어가게 될 거예요. 이제 우리가 이 North American의 에이전트인데 이제 우리 회사 이름도 여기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제 곧 들어갈 거예요. 여기에 이번에 돌아가면은 새겨질지 언제 새겨질지 모르겠어요. 자, 들어갔어. 맛있게 치킨하고 서브웨이하고 먹겠습니다. 조금 사실 약간 피곤해요. 눈을 못 뜨겠네요. 살짝 피곤해요. 또 밥 먹고 바로 잘 것 같아요. 들어갑니다.